안녕하세요. 예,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볼 종목은 한미글로벌이죠. 한미글로벌이 어, 보면 장막판 좀 급락이 나왔어요. 세 시 정도부터 급락이 나왔는데 요거 한번 앞으로 전망이라든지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어, 장막판 급락이 나온 이유가 뉴스가 이런 뉴스도 있어요. 어, 사우디 장관이 방한해서 재료가 소멸되었다. 첫 번째, 물론 이런 뉴스가 있는데 그냥 참고만 하세요. 아, 사우디 장관 방한 재료, 방한해서 재료가 소멸됐다. 두 번째는 이런 뉴스가 있다는 거예요. 그냥 사, 사업 협력 논의 제외 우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이게 나왔으면 시간에서도 지금 계속해서 어, 급락이 나왔을 텐데 이 두 가지 뉴스로 인해서 지금 뭐 하락이 했다 뭐 그런 뉴스가 많이 나오는데 우리는 뭐 차트적으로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차트적으로 한번 차트 기술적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한미글로벌 분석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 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면서 알아야 될 게 있어요. 저는 눌림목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려요. 항상 눌림목만 알면 어 그래도 주식 매매하는 좀 쉬울 것 같아. 눌림목이란 뭐다? 주가가 상승 추세에서 조정이 되는 구간을 우리는 눌림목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주가가 올라가다가 이렇게 조정이 되었을 때 이 구간이 오면 우리는 그죠? 매도의 고민이 생기, 어떤 고민이 생겨요? 첫 번째 매도의 고민이 생기고, 두 번째는 홀딩의 고민이 생기죠. 그래서 우리가 고민 끝에 매도하면 희한하게도 주가는 올라가잖아. 근데 여기서 사건, 여기 매도의 고민이 생기는데 매도를 해버리면 희한하게 올라가고 또 홀딩을 해버리면 희한하게 이렇게 내려가는 현상이 많이 발생하죠. 이렇게 엇박자가 많이 난다는 거. 왜 그러냐면 여러분, 어, 기준이 없어서 그래요. 기준. 오늘은 기준을 잡아드리고 분석을 해보도록 할 텐데, 기준을 잡기 위해서 우리가 장대 양봉에 대해서 좀 알아요. 장대 양봉이 나오면 어, 장대 양봉의 고점을 항상 그죠. 고점을 긋고 절반, 고점과 절반의 절반을 긋는 연습을 항상 하셔요. 이거 일 번, 이 번, 삼 번이라고 하면 보통 이 구간에서 급반등이 잘 나와. 제가 미리 그어놨잖아요. 자, 여기 같은 경우도 하나의 봉이잖아. 삼 번에서 반등. 여기도 하나의 봉, 삼 번에서 반등. 하지만 삼 번을 이탈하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 자체는 하락으로 가요. 결국 주가가 올라가다 조정이 되었을 때 이때 주가의 위치가 일 번, 이 번, 삼 번 안에 있으면 홀딩을 하고 추세를 지켜보셔야 되지만 한 번 이탈하면 수익이시면 익절, 손실이시면 손절하시고 여러분들 빨리 어, 다른 종목을 매매하시는 게 좋으니까 이거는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대신 추세는 우리가 추세를 보는 거잖아. 일봉에서 보시는 게 좋아요. 월봉은 너무 갭이 크고 어, 수익과 손실의 폭이 크기 때문에 일봉을 보시면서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제가 미리 선을 그어놨는데 기본적으로 여기에 절반과 이거 큰 거의 절반을 그어놨어요. 저는 이 가격대랑 이 가격대가 제일 중요하다고 봐요. 이거를 주봉에 그었어요. 또 이렇게 그어놨더니 어, 정확하게 잘 맞죠. 우리가 월봉을 보고 그었더라도 이거를 다시 일봉에 그으시면 돼요. 일봉에 그으시면 되는데 일봉에 긋기 전에 우리가 그리고 주식에는 추세가 있, 추, 추세, 추세. 추세에는 뭐가 있어요, 여러분들? 하락 추세가 있고 상승 추세가 있고, 그쵸? 횡보가 있어요. 있죠? 더 있나요, 여러분들? 이 세 개 말고? 우리가 추세를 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잖아. 그쵸? 하락 추세는 뭐예요? 하락 추세는 이렇게 해서 고점을 낮춰가요. 점점 점점 이렇게 고점을 낮춰가는 패턴을 하락 패턴이라고 그래요. 상승 패턴은 뭐 이렇게 고점을 올려가. 이렇게 상승 패턴이라고 그래요. 횡보는 고점과 저점을 이렇게 가는 거야. 이거를 뭐라? 횡보를 해. 그럼 지금 이 종목이 이렇게 상승 추세를 가다가 뭐죠? 하락 추세잖아. 그렇죠? 기본적으로 주봉에서는 하락을 만들고 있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이 추세도 여러분들이 항상 기억을 하시고 항상 매매는 상승 추세에서 하는 게 낫잖아. 그러니까 이 부분도 좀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뭐 다른 글자리 없어요. 이거를 일봉에 거요. 삼만 천 원, 이만 오천오백 원, 삼만 천 원, 이만 오천오백 원을 긋습니다. 이게 그어 놓으니까 자, 잘 보이죠? 잘 보이는데 결론적으로는 여기를 어, 잘 지지라는 게 중요한데요. 자, 더 분석하기 전에 제가 어, 매매 팁을 하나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네? 여러분들 어, 이동평균선 두 개로 수익이 가능할까요? 이제 이렇게 질문을 여러분들께 드렸어요. 가능할 거야, 안 가능할 거야? 당연히 가능해요. 준비물은 이십일 선과 이동평균선이에요. 육십일 선만 있으면 돼요. 그래서 어, 어떤 패턴이냐면 기억을 해야 되는 패턴. 이십일 선 이렇게 쫙 역배열해서 내려와요. 이렇게 내려오다 이렇게 방향성을 틀고 육십일 선 위에 있는 거예요. 이렇게 역배열로 이렇게, 이렇게 쫙 내려오고 있을 때 이 구간을 장대 양봉이라든지 연속된 봉을 이렇게 돌파를 해주면 어, 이런 구간이죠. 등이 잘 나오는 거야. 이해되셨어요? 이, 이런 부분 이해되시죠? 이 부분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예? 만약에 안 가면 손절하면 돼. 손절하고 다시 노려. 내가 여기서 얼마 못 먹었어. 그럼 손절해. 다시 들어가면 또 수익이란 말이야. 그래서 이 패턴 자체도 지금 여러분들이 어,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이제 분석을 들어갈 텐데, 기본적으로 얘는 관련주로 많이 올랐단 말이에요. 이만큼 크게 올랐죠. 그렇죠? 주가 자체는. 그리고 그러고 나서는 어떻게 됐어요? 그래도 큰 틀에서 뭐 대략적인 절반을 지지하면서 횡보를 했단 말이야. 그렇죠? 횡보를 잘했어. 그러다가 최근에 이제 다시 뭐 이슈가 되면서 급등을 했는데, 그러다가 더 못 가는 이유는 뭐냐? 더 못 가는 이유는 매물대일 수도 있죠. 이미, 이미 이슈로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 이슈는 더 이상 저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끼울어진 거고, 결국은 차트적으로 볼 때는 삼만 천 원이라는 가격대가 좀 중요한 가격대예요. 여기를 지지를 못하면 여기까지도 하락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두 가지 패턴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렇죠? 여기를 지지를 하는 조건으로는 이렇게 오늘 이렇게 음봉이 나왔지만 여기서 이렇게 뭐 이런 식의 흐름이 나오면 제일 좋겠죠. 여기서 좀 횡보를 만들어주고 얘가 여기서 이 차 박스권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차라리 여 매물대를 소화하면서 박스권을 만들어가면 얘는 제, 재차 상승이 굉장히 가능한 구간이지, 이렇게. 그런데 반대로 여기를 이탈했어. 여기서 지지를 해줘야 되죠. 그, 그 다음에 여기 이탈하면 주가는 이렇게 급락이 나올 확률이 커요. 그래서 또 다시 여기서 횡보해도 괜찮지. 횡보해도 괜찮지. 여기를 횡보하면 고점은 여기까지라고 보시면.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한미글로벌 같은 경우는 어 무조건 빠졌다고 추가 매수를 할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기다려. 기다리다가 어, 그 반등 포인트가 나오거든요. 그 포인트를 한번 우리 같이 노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그래서 제가 그 자리가 나오면 한번 제가 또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한미글로벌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